적용 사례를 발표할 정진수입니다. 제가 말씀드릴 내용들입니다. 그 사례 발표 목적하고 음, 배경을 말씀드리고 적용했던 실제 그 프로세스나 방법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아이티 소프트웨어 회사에서 적용한 방법론들이 우리 에이치알디에서는 어떻게 우리가 어, 활용할 수 있을까 하는 부분에 대해서 초점을 좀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이티 회사 관련한 부분 좀 말씀드리면 이거는 좀 작은 회사였습니다. 제가 어, 애자일 코치로서 참여한 회사였는데 이 회사가 가지고 있는 문제점은 크게 세 가지였습니다. 현장에 출시한 소프트웨어가 계속적으로 문제를 발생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문제가 어, 계속 들어오다 보니까 내가 개발해야 될 프로덕트에 집중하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계획된 개발을 진행해야 되고 또 현장에 있는 문제를 팔로우해야 되는 것들이 반복적으로 되었습니다. 그리고 고객들은 또 새로운 기능 요구를 끊임없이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이 조직은 어, 개발 조직 내에서도 상당히 피로도가 높아졌고 영업이나 마케팅하고 내부적으로도 갈등이 많아졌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문제가 발생된 조직이 핵심 조직인 게 문제였습니다. 그걸 그, 그, 그분들이 하지 않으면 아무도 할 수 없다는 거죠. 이걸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 하는 게 문제가 되었고, 그래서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 애자일 방법론을 도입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별도로 사람을 차출을 했고 별도의 공간에서 애자일을 심층적으로 적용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애자일에는 여러 가지 스킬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프로세스로는 스크럼이라는 걸 채택을 했고 엑스피에서 스킬들을 도용을 했습니다. 아, 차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린 소프트웨어 개발 방법론을 가져왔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그 이 표가 굉장히 또 의미 있는 표입니다. 애자일이라는 게 이천일 년도에 애자일 선언으로 나왔지만은 그 앞에도 상당히 많은 방법론들이 있었습니다. 그런 것들을 전부 다 집대성해서 이천일 년도에 빠르게 개발하고 변화에 대응하기 위해서 그 애자일 umbrella라는 걸 갖다가 이렇게 선언을 하게 된 거죠. 그 애자일은 특정한 걸 지칭하는 게 아니라 빠르게 변화하고 대응하기 위한 많은 방법론들을 집대성해서 만든 겁니다. 거기에는 여러 가지가 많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많은 것 가운데 현재도 지금 애자일은 변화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방법들이 들어오고 녹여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왜 우리가 애자일이 현 시점에서 필요한가 하는 부분에 대한 것들을 잠시 말씀드리면, 어, 이천일 년도에 소프트웨어 개발 관련해서 쓰다가 그렇게 성공하지 못했어요. 실패한 것도 많고 성공한 것도 많고 그랬는데 최근에 들어서는 그 지금 저희들이 뭐 산업, 제사 차 산업혁명이다 이렇게 해서 굉장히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잖아요. 변화가 너무 많고 이 경영기법으로서 뭘 채택해야 될 것인가 하는 부분에 대해서 고민하다 보니까 아, 애자일이라는 것을 소프트웨어 개발 방법론으로 말했던 애자일을 우리 이 변화하는 현 시대에 맞는 어떤 경영기법으로서 쓰면 어떨까 하는 걸 착안하게 되어서 불과 몇 년 전부터 그 애자일 방법론이 경영기법으로 들어오고, 그래서 금융이나 또 뭐 건설회사, 그리고 물류회사, 많은 회사들이 이제 경영기법으로 들어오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제가 말씀드릴 소프트웨어 관련한 부분들을 잘 이해를 하게 되게 되면, 그 본질을 알게 되면 얼마든지 응용할 수 있는 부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한번 그 소프트웨어 관점에서 바라본 애자일이 나에게 어떻게 인사이트가 있는가를 그런 관점에서 봐주시면 좋겠어요. 그 스크럼입니다. 스크럼. 이 스크럼에 가장 많이, 애자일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게 스크럼 방법론입니다. 이거 프로세스라고도 하는데 되게 심플해요. 그래서 애자일 한다 그러면 거의 대부분 사람들이 스크럼은 합니다. 스크럼으로 프로세스를 움직이려고 합니다. 스크럼은 대개 그 산출물 관련한 부분에 대한 것들은 프로덕트 그 backlog라고 하는 그 고객들로부터 받았던 요구사항, 전체적인 그 요구에 대한 부분들입니다. 그리고 sprint backlog라고 하는 거는 스프린트를 진행하는 것. 스프린트는 그 과제가 진행되는 그 주기를 이야기합니다. 보통 일 주에서 사 주 그러는데 제가 적용했던 부분은 삼 주, 삼 주 단위로 계속 이렇게 프로덕트를 발생시켰습니다. 그 삼 주 동안에 해야 될 일이 sprint backlog입니다. 그리고 burndown chart라고 하는 부분은 현재 매일 진행되고 있는 일들이 계획 대비 얼마나 잘 되고 있나 안 되나를 보여주는 게 burndown chart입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그 진행하기 위해서 스프린트 계획회의가 있고, 이 부분은 스프린트 시작할 때 하는 겁니다. 그 삼 주마다 한 번씩 한다고 볼 수 있죠. 그리고 회고라는 거는 끝나고 합니다. 그리고 삼 주마다 또 한 번 하게 되겠죠. 회고를 하고 난 뒤에 스프린트 계획에 반영하고 그렇게 하는 거고요. 일일 스크럼 미팅이라고 하는 게 매일 하게 되는 겁니다. 근데 이런 미팅이 세 번이 있고 산출물이 이렇게 된다 하는 그런 부분입니다. 이제 이거 프로세스는 되게 심플합니다. 앞에 봤던 내용들입니다. 앞부분에서도 이 그림 봤는데 이게 스크럼 프로세스의 전부 다입니다. 아주 간단하죠. 어, 요구사항 들어온 것 중에서 이번 삼 주 동안 해야 될 내용을 뽑아내고 그걸 가지고 그 매일매일 회의를 하면서 진척사항을 보고 삼 주 동안 했던 결과가 계획했던 대로 되었나를 보고, 그게 스프린트 리뷰 회의입니다. 그리고 회고라는 거는 이 과정에서 우리가 프로세스적인 측면이나 소통 측면에서 개선할 부분이 있느냐 하는 걸 찾아서 피드백하고 여기에서 나왔던 걸 갖고 다시 다음 삼 주 할 걸 회의하는 게 스프린트 계획 회의인 거죠. 아주 프로세스가 아주 심플하고 간단합니다. 그러나 제대로 하기 너무 힘듭니다. 이 부분에서 왜 제대로 하기 힘드냐 하는 걸 갖다가 이제 좀 봐야 될 부분, 부분입니다. 그 프로세스를 적용하고 스킬을 적용한다는 것은 쉬우나 저기에 들어가는 사상이나 철학, 문화를 바꾼다는 게 어렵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잠깐 보면 그 스크럼 데일리 미팅이라는 걸 이제 스크럼 회의라고도 표현하는데 간단합니다. 아침에 처음 시작할 때 십오 분간 서서 아무것도 없이 그냥 회의한다 하는 거죠. 회의는 우리 너무 많이 합니다. 그 조직 생활에서 회의가 빠질 수가 없죠. 많은 회의들을 하죠. 그럼 이 스크럼 일일 회의하고 일반 회의하고 차이가 뭐냐고 한다면 일반 회의의 양상은 이렇습니다. 지시를 하죠. 마이크 잡은 사람이 거의 구십 퍼센트를 이야기를 하고 다른 사람 열심히 받아 적죠. 그렇게 하는 게 우리가 일반적인 회의 형태란다면 이 일일 스크럼 미팅에 애자일에서 요구하는 미팅은 그 그렇지 않습니다. 모든 사람이 전부 다 even하게 다 같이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질문하는 내용들은 딱 세 가지입니다. 어제 했던 일에, 어제, 어제 했던 일에 대한 걸 이야기합니다. 잘했던 부분 그런 거고, 오늘 해야 될 일, 오늘 더 잘하기 위해서 협업해야 될 부분이나 도움을 받아야 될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것도 매일 하게 됩니다. 모두 다. 그런데 내가 가지고 있던 문제가 있다. 지금 어제 해보니까 뭐가 잘 안 되더라 하는 걸 그대로 드러내줘야 됩니다. Transparency하게. 그렇지 않게 되면 우리가 보통 업무를 할 때 진도가 쭉 나가다가 구십구 퍼센트까지 잘 나갔는데 마지막에 일 퍼센트 돼서 어, 그 문제가 안 됩니다 하고 하는 게 생깁니다. Waterfall이나 뭐 이런 거 할 때. 여기에서는 그렇게 하지 말자는 겁니다. 가장 매일 단위로 문제를 들춰내서 해결해 나가자는 게 이 회의의 목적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을 하지 않는 회의라면 형식은 십오 분간 나오고 이름은 daily standing meeting이라서 써서 하는데 아무런 효과가 없는 거예요. 그게 바로 마인드셋이 변해야만이 이 회의가 제대로 되는 거죠. 그렇게 하려면 지지하고 격려해 줘야 됩니다. 자, 그 잘못했는 부분에 대해서 수용해주고 인정해주고 그렇게 해줘야만이 여기에서 모든 사람들이 자기 가지고 있는 문제들을 다 이야기하게 되고 서로 공감하게 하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 미팅 할 때 분위기는 되게 그 서먹하고, 어, 사람들이 말을 잘 안 하려고 그래요. 일 분씩밖에 이야기 안 하거든요. 그러니까 일 분 동안에도 이야기 별로 하고 싶지 않는 거죠. 그렇게 하려고 그러는 부분들이 그걸 잘하게 하는 그 이 회의가 잘 되게 되고 그 애자일이 잘 되는 또 기본적인 어떤 부분입니다.
엑스피 이야기 좀 드리겠습니다. 엑스피에 보면 저기 가치에 보면 의사소통, 용기, 피드백, 단순함, 존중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저러한 가치가 소프트웨어 개발할 때도 필요하지만은 HRD 할 때도 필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 엑스피에 갖고 있는 제가 적용했던 네 가지 그 기능 기법들이 있습니다. 그 기법들이 왜 발생되었고 저러한 부분들이 왜 의사소통이나 용기나 피드백, 단순함, 존중에 결부시켜지는가를 갖다가 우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페어 프로그래밍이라고 하는데요. 이 그림에 보다시피 터미널 하나를 놓고 키보드 하나 있는데 두 사람이 번갈아 가면서 오 분이나 십 분 단위로 코딩을 합니다. 오 분하고 옆 사람 주고 이렇게 하게 됩니다. 우리가 그 소프트웨어에도 팔 대 이의 법칙이 있습니다. 팔십 퍼센트의 문제는 이십 퍼센트의 사람이 발생시킨다 하는 겁니다. 문제가 발생되는 곳에서 계속 발생됩니다. 그리고 이제 중요한 key, key person은 또 정해져 있습니다. 전체 중에 이십 퍼센트가 키가 된다. 그렇다면 그 조직을 관리하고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는 쪽에서 그 이십 퍼센트에 대한 리스크를 어떻게 극복할 건가 하는 게 문제입니다. 거기에 매달려 가지고 끌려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과제가 망칠 수도 있습니다. 이제 이러한 부분에서 이제 페어 프로그래밍 하는데 그 짝을 지어줄 때 이렇게 짝을 지어주는 게 제일 효율 좋습니다. 한 사람은 어, 경험이 많고 역량이 뛰어나고 한 사람은 경험이 작고 역량이 좀 줄어든 작은 사람, 그러한 사람을 짝을 지어줘서 어, 장기를 둘 때 장기 훈수 두는 것처럼 그 번갈아 가면서 훈수를 두는 거죠. 이제 하기 전에 뭘 해야 되겠다, 어떻게 해야 되겠다 하는 건 다 사전에 정하고 그라운드 룰로 합니다. 소프트웨어는 그걸 갖다가 코딩 룰이라고 그래요. 작문을 쓸 때 경어로 쓸 거냐, 평어로 쓸 거냐, 뭐 이렇게 하는 것처럼 모든 걸 정해놓고 이제 서로 번갈아 가면서 코딩을 하는 거죠. 하면서 옆에서 보면서 잘 됐다, 잘못됐다, 내 얘기는 어떻다고 이야기해주고 또 바꿔가지고 또 본인이 하고 이어가지고 그렇게 하면서 하다 보니까 잘 되려면 신뢰가 가야 됩니다. 신뢰가 있어야 됩니다. 신뢰가 있고 이게 오래되다 보면 두 사람 중 한 사람이 없어도 그 일은 할 수가 있어요. 그러게 이제 또 나중에 이제 칸반 나올 때 pull 방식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그 pull 방식을 할 때 이렇게 되어야만, 되어야만이 그, 그런 게 칸반이 또 잘 진행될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한 겁니다. 그럼 이것도 그러면 HRD 측면이나 다른 조직에도 얼마든지 활용할 수 있겠죠. 어떤 조직이나 병목이 있게 되고 key person이 있게 되고 그렇게 될 건데 그러한 부분들을 어떻게 우리가 그 even하게 하고 어, 컨트롤 할 건가 하는 부분은 페어 프로그래밍에서 가져갈 수 있을 겁니다.
그 씨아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Continuous Integration입니다. 소프트웨어는 하나의 소프트웨어를 한 사람이 짜는 게 아니라 여러 사람이 같이 만들어서 짜게 됩니다. 그런데 어, 옛날에는 이렇게 했습니다. Waterfall 할 때는 설계하고 코딩하고 난 뒤에 마지막에 그 이렇게 build를 합니다. Integration 합니다. 열 명이 했던 걸 다 모아서 하나의 패키지로 만드는 거죠. 그때 보니까 많은 문제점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그걸 하는데 많은 또 시간이 걸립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야기하는 거는 daily로 매일 통합하라 하는 건데 굉장히 획기적인 발상입니다. 가장 획기적인 방법이라고 할 수 있는데 우리가 음, 에이치알디나 다른 쪽에서 보면은 구글 문서 그리고 에디터 지원 체계가 보면은 저러한 개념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 사람이 작업하는 걸 갖다가 한꺼번에 보이게 하고 통합시켜주고 이력을 관리해주고 하는 것들이 있는데 그러한 부분들이 이러한 것들하고 매치가 될 수가 있는 겁니다. 네. 그 티디디 test driven design이라고 하는 게 옛날에는 Function driven design, feature driven design이라고 하는 게 있었는데 이러한 부분들을 이제 뭐 여기는 약 상당히 또 심리적이고 철학적인 게 있는데 그 당신이 만든 코드는 검증할 수 있도록 해라. 검증할 수 없는 거는 만들지 마라 하는 그런 부분입니다. 뭐 이러한 부분들은 또 다른 관점에서 본다 그러면 우리가 기획서를 쓰거나 그 어떤 자료를 만드는 피피티를 만든다 할 때 그 씨이오가 질문할 리스트를 만들어 놓고 질문에 대해서 답을 하는 형태로 우리가 기획서를 만들고 피피티를 만들 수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질문이라는 부분을 테스트라고 바꿔서 생각한다 그러면 예상되는 질문과 예상되는 관심도에 따라서 우리가 어떤 아웃풋을 만들어내고 그렇게 한다. 그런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 소프트웨어에서 말하는 test driven design, development 이거하고 같은 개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refactoring 관련한 부분에 대한 거는 결국 소프트웨어 내에서 이렇게 계속 삼 주마다 한 번씩 바뀌다 보니까 완전하지 않는 요구사항도 바로 적용해서 아웃풋을 만들어냅니다. 근데 그렇게 하다 보면 설계가 완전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 삼 주, 삼 주 하다가 어느 순간에 우리 내부에 들어온 요구사항들에 대해서 설계가 잘 되었는지 한번 그 refactoring 해보자, redesign 해보자 하는 개념이 들어오는 겁니다. 이러한 부분들은 우리가 에이치알디나 다른 쪽에서 이렇게 또 본다 그러면 업무를 할 때 A 담당, B 담당, C 담당이 있다 그러면 일을 할 때 하나의 일이 A와 A에서 해서 B로 갈 때 인터페이스나 주고받는 것들이 얼마나 많은가 하는 걸 이렇게 잘 조사를 하다 보면 grouping해서 그 주고받는 걸 최소화하기 위해서 A의 업무를 grouping을 해준다든지 B의 인터페이스를 줄여주는 걸 갖다가 하는 것, 그런 부분들이 우리가 refactoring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소프트웨어에서도 결국 그런 걸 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복잡도를 단순하게 해주고 우리 일하는 데 있어서 간섭을 줄여주는 것, 그게 이제 우리 응용할 수 있는 부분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Lean 관련한 부분에 대해서는 대표적인 칸반입니다. 그 도요타 자동차 생산에서 썼던 건데 Just in time. 그 흘러갈 때 그 재고 창고에 있는 음, 자재가 생산 라인에서 들어오게 되면 쭉 흘러가는 그런 부분들입니다. 쌓이지 않는 거죠. 영업할 때 보면은 우리가 pull in pull out이라는 그 sell in sell out이라는 걸 하는데 그 현장에 공장에서 물건 만들어서 만들었으니까 물류에 넘기고 물류에서는 그 대리점에다 넘기고 하는 것들이 이제 밀어내는 그 방법인데 그렇게 하게 되면 재고가 많이 쌓입니다. 근데 여기서 pull 방식이라는 거는 고객들이 필요라는 부분들이 A 물건 필요하고 B 물건 필요하다고 이야기한다. 그럼 물류창고에 A 물건, B 물건 달라. 물류에서는 A와 B를 생산해 달라. 그렇게 해서 필요한 부분을 땡겨 쓰는 그런 방식이 pull 방식입니다. 이러한 부분들도 그 일을 할 때 있어서 굉장히 효율을 나타내는 그런 방법인데 소프트웨어에서는 이렇게 합니다. 눈에 보이게 관리하기 위해서 차트를 만들죠. 그리고 한 사람의 capa를 갖다가 측정하기 위해서 더블유아이피라는 걸 하게 되고 당겨 쓰는데 그 예를 보면 이렇게 된 거, 되는 겁니다. 예, 왼쪽 그림을 보게 되면 지금 현재 우리가 빨갛게 돼서 이와 삼이라고 되어 있는 게 나의 역량이나 그 프로세스의 능력입니다. 대기할 수 있는 게 두 개까지 가능하고 진행 중에 삼이라는 거는 세 개까지 내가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제 그렇게 봤을 때 지금 현재 이와 또 동일한 비슷한 업무를 하는 사람들은 특정한 시점에서 그림 A처럼 특정한 시점에서 어떻게 되어 있는지, 그림 B는 어떻게 되어 있는지, 그림 C는 어떻게 되어 있는지 이렇게 이제 구분할 수도 있을 겁니다. 이 그림을 또 다르게 그린다라면 그 사람마다 진행하는 어떤 상태를 시간 축상에 놓고 보면 각각 다를 수가 있습니다. 이제 그러한 상황을, 진행 상황을 정확하게 안다는 거, 그리고 어디가 병목이 있다는 걸 안다는 거, 그걸 가지고 우리가 그 일 효율을 위해서 그 인력을 투입하고 프로세스를 갖다가 변경하는 그런 부분을 쓸 수가 있습니다. 네, 그 러닝 포인트를 잠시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애자일을 조금 전에 이제 이야기를 하면서 소프트웨어뿐만 아니라 여러 분야에서 적용 가능할 거다고 말씀드렸는데, 거기 보면은 그 보면 그게 있는 거죠. 가치, 뭐 엑스피의 가치, 뭐 이런 부분들의 가치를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보면 지금 현재 갖고 있는 어떤 시대가 요구하는 게 소프트웨어에만 요구되는 게 아니라 어느 분야나 다 비슷하다고 생각합니다. 환경이 동일한 상황이 있으니까 그런 환경에서 소프트웨어가 극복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어떤 마인드셋과 스킬이 다른 분야에서도 그 동일한 환경에서 적응하기 위해서 우리가 활용할 수 있는 부분들이 상당히 많을 거다. 그래서 이제 그러한 부분들이 앞에 아홉 명을 가지고 했는데 거기에 더 성공하려고 하면 그 인사평가를 어떻게 해야 될 건가, 그런 조직이 바뀐 부분에, 그리고 끊임없는 교육, 그리고 큰 조직으로 확대해 갈 때 어떻게 해야 되는 건가, 그런 부분을 하기 위해서 이제 애자일 코칭을 어떻게 해야 될 거냐 하는 부분들이 이제 그 상당히 또 더 풀어나가야 될 부분입니다. 그리고 그 어떤 일이 그 지연되거나 문제가 생기게 되면 사람이 부족합니다. 사람을 주세요 해서 사람을 넣게 되게 되면 실제로 문제가 해결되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왜냐 그러면 새로 투입된 사람들인데 교육도 시켜야 되고 그 사람이 들어오면서 또 오버헤드가 많이 늘어나게 됩니다. 하나의 조직과 조직 사이에 그 사일로 문화라는 게 있잖아요. 극복한다 하더라도 한 이십오 퍼센트의 로스가 있다고 그럽니다. 그 새로 들어오는 사람 때문에 로스가 더 생기는 거죠. 그럴 때는 실제 일을 갖다가 아까 더블유아이피처럼 그 제한 개수처럼 넘어서는 거는 일을 좀 덜어주는 거죠. 일을 덜어주고 우선순위 좀 조정해주고 그렇게 해서 더 집중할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일이 풀리는 거지. 그 사람 없습니다 했을 때 사람 더 넣고 이렇게 하는 부분은 아니더라. 그래서 애자일에서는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칸반을 활용하고 등등해서 제어를 한다는 거고요. 그 금방 이야기했던 애자일의 여러 가지 기법들이 그 모든 걸 다 해결해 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문제의 해결이라는 부분들은 그 사람의 그 의식이 바뀌어야 되고 그 조직 자체가 문화적인 측면에서 수용할 수 있는 그런 기반이 되었을 때 그러한 스킬들이 제대로 빛을 발한다고 생각합니다. 예, 소프트웨어 관점에서 좀 더 디테일하게 그 애자일이라는 측면을 갖다가 한번 좀 풀어봤습니다. 예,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또 토론할 때 어떻게 에이치알디에 활용할 수 있는지 이야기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네.